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용감한 부인이라 어떤 부인이었는지 만나러 가보시죠. 옛날 어느 고을에 한 부인의 남편이 영문도 모른 채 오랫동안 병들어 앓고 있었습니다. 많은 의원들이 병을 고쳐보려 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산 너머 작은 마을에 용한 점쟁이가 있다는 말을 듣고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가 봅니다. 남편의 병은 자네가 친정에 다녀오기만 하면 낫는 병일세. 예? 남편 살리려 하거든 지금 당장 떠나게. 부인은 급한 마음에 바로 친정으로 질러가는 험한 산길을 택하여 달려갑니다. 아, 옛날에는 호랑이가 우글거렸을 텐데. 하지만 한시라도 빨리 남편의 병을 낫게 하고픈 마음에 무서움도 잊은 채, 자, 그렇게 달려 산고개를 거의 다 넘어갈 때쯤 거친 숨을 몰아쉬며 잠시 바위에 앉아 쉬고 있는데 지나가던 기름장수가 다가옵니다. 아니, 여인 혼자서 어찌 험한 산길에 호랑이가 안 무서우시오? 그리고는 부인 곁에 걸터 앉습니다. 당황한 부인이 급히 몸을 일으키려 하지만 그 기름장수 순식간에 부인의 손목을 잡아채서는 다시 앉힙니다. 뭐 그쪽도 소박 맞은 신세 같은데 나랑 같이 삽시다. 그리고는 부인을 덮치려 합니다. 아, 이를 어찌합니까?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 잠깐, 맞소이다. 소박 맞은 여인네요. 이 산길만 내려가면 홀어머니가 계신 친정이요. 같이 찾아가서 인사나 드리고 첫날 밤을 보냅시다. 기름장수, 이게 웬 횡재냐며 서둘러 부인과 함께 산길을 내려갑니다. 허름한 초가집으로 들어서자 어머니가 달려나오고, 이 사람은 누구? 김서방은 괜찮은 게냐? 어머니, 자세한 거는 따로 말씀드릴 테니 술상이나 좀 봐주세요. 자, 그리하여 밤이 늦도록 술상 앞에 마주 앉은 세 사람. 기름장수는 껄껄 웃어대며 연신 술을 마시고 한참 뒤 잠시 뒷간에 다녀오겠다 하고는 방을 나서는 모녀. 밖으로 나와서는 소상히 지금까지의 사정을 어머니께 말해줍니다. 저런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 있나? 아니, 무슨 뒷간이 십리 밖에 있는 것이요. 빨리 관아로 가서 알려야. 이 야심한 밤에 어림없다. 그리고 저런 인간들은 곤장 몇 대 맞고 나와서는 또 그런 몹쓸 짓을 하게 마련이다.
아무 말 말고 들어가 있거라. 그리고 너는 지금부터 절대 술을 입에 대서는 안 된다. 딸을 방으로 들여보내고는 부엌으로 가는 어머니. 하나뿐인 외동딸, 그 사위가 다 죽어간다는 소식을 들은 어머니가 약으로 만들려 잡아두었던 독사들, 그 중에 한 마리를 꺼내어서는 입을 벌려 독을 짜냅니다. 자, 이 술도 드셔보시구려. 귀한 약초로 만든 약술이요. 어이구, 고맙구려. 그리고는 그 술을 벌컥벌컥 마셔댑니다. 잠시 뒤 피를 토하고 쓰러지는 기름장수. 어머니, 침착하거라. 내일 날이 밝는 대로 관아로 갈 것이니. 다음날 저희 집에서 사람이 죽었소. 뭐요? 그리고는 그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모녀. 저런 쳐죽일 놈이 있나? 그래서 제가 잡아둔 독사를. 뭐라? 그놈이 독사에게 물렸단 말인가? 어찌 그 위험한 독사를 그리 놓아두었단 말이오? 예? 형방은 당장 달려가서 그놈의 시체와 독사를 모두 압송해 오도록 하시오. 비록 독사가 저 간악한 자를 죽였다 하더라도 이를 막지 못하고 집안에 위험한 독사를 방치한 저 어미의 잘못 또한 인정된다. 곤장 10대의 형을 당장 시행하라. 그리고 차후 그 전후 사정을 철저히 조사하여 저 모녀가 한 말이 거짓이라면 더욱 엄한 벌로 다스리겠노라. 곤장을 맞고는 돌아가기 전에 사또를 찾아가는 어머니. 나리, 사실은 제가 그 독사의 독을 술에 타서 그놈을 죽인 것입니다. 내 그리 짐작은 했소. 우리 어머니였더라도 외동딸이 그 상황이 되면 그리하였을 것이요. 연로하신 몸이 상하지는 않았을까 걱정이요. 빨리 돌아가서 그 독사들 잘 다려서 딸에게 전하시오. 고맙습니다, 나리. 자, 그리하여 부인은 독사를 다려 가루로 만든 약재를 들고 집으로 돌아와서는 남편에게 정성껏 먹이는데 보름 정도가 지나자 그 남편 말짱이 병이 났습니다. 부인이 고마움을 전하고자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그간의 사정들을 들려주며 독사 때문에 제가 친정에 다녀오면 병이 낫는다 하였소. 허허, 독사는 내 모르는 일이요. 그대는 남편 잡아먹을 상부사를 타고났소. 남편 대신에 그 기름장수가 죽은 것이요. 그러니 남편은 죽지는 않았을 터이고 병이 빨리 나은 것은 아마 그대 어미의 지극정성 덕일게요. 세상의 모든 부인은 다 용감합니다. 물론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더 용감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